로보락, 면도기 등 가성비 청소템들을 비교 분석합니다. 당신의 깔끔한 생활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로보락 로봇 청소기의 성능을 더욱 향상시켜줄 로보클리너 전용 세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며 깨끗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51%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KYOWA 건식 비디오테이프 헤드 클리너 VHS100. 소중한 비디오 테이프를 위해 50% 파격 할인. 단돈 15,000원으로 영상 화질을 깨끗하게. 블루레이, DVD, 디바 등 다양한 포맷도 오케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갤럭시탭 S5e를 위한 완벽한 구성. 강화유리 액정보호필름 2장, 터치펜, 클리너까지 60% 놀라운 할인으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로보락 청소기의 성능을 더욱 끌어올려줄 전용 클리너 R2602 480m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깨끗하고 쾌적한 청소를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스버블 면도기 클리너 PA타입 500ml로 면도기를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9% 할인된 7,250원에 만나보세요. 위생적인 면도는 물론 면도기 수명 연장.